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이네요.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어, 오늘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 누문동 뉴스테이, 어, 우리 한참 그 금남로 중흥두산 위브더제니스 그쪽을 임장도 가보고 또 입지 분석도 해봤죠. 바로 그 옆에 어, 누문동 재개발 구역이 오늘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났네요. 어, 누문동 뉴스테이가 인가가 난 것이고요. 사십구 층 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음, 광주 누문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이 사업시행인가가 한 이 년 전에 났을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지지부진해지다가 오늘 이제, 어, 재개발 정비사업이 관리처분인가 계획인가가 났는데요. 어, 미래에셋대우 임대사업자로 내년부터 보상이라고 되어 있네요. 일부 주민들 보상금액 반발 문제는 남은 숙제. 그렇겠죠. 자, 이곳은 어디냐면요. 어, 여기가 우리 양동시장 역이에요. 양동시장이 요렇게 있는 거죠. 요렇게 양동시장이 지금 있고요. 네, 요렇게 양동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요쪽이 바로 맞은편 쪽에, 어, 광주제일고등학교 부지 바로 옆에 누문구역 재개발, 어, 정비사업지가 있고요. 그 다음 요쪽은 어디냐? 어, 요쪽이, 음, 금남로 중흥두산이부더제니스 그쪽 부지가 되겠네요. 네, 요런 모습입니다. 부지가 꽤 넓죠. 그 다음 북동 재개발 구역이 이쪽이죠. 네, 금남로 오가 여기 이쪽에 있고요. 롯데백화점이 또 이쪽에 있죠. 네, 어딘지는 대충 이제 감이 오시죠. 광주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광주 북구청이 결국 누문동 뉴스테이 정비사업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내주면서 누문동 일대에 사십구 층 아파트가 들어서게 된다. 어, 삼십 일 누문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 조합이 제출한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완료했다고 북구는, 북구청은 삼십일 일 밝혔다고 합니다. 네, 광주행정심판위원회가 북구에 인가하지 않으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하루당 삼백만 원의 배상금을 내야 한다고 결정하면서 북구는 마지막 날까지 논의를 거듭하다가 배상금 지급 시작 기일을 앞두고 인가했다라고 하네요. 음, 이 관리처분 계획이 이제 인가가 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재개발 대상 관련 자산을 관리하는 절차로 본격적인 보상과 분양 절차를 진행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앞서 조합 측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마무리했으나 재개발 반대 주민들의 반발 및 조합원 임원 자격 문제가 불거지면서 사업이 지지부진해왔다.
음, 때문에 북구는 찬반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 사업 인허가를 미뤄왔다. 그렇죠. 사실은 조합 측의 의견만을 가지고 무조건 내주고 할 수가 없는 문제일 겁니다. 지자체 입장에서도 어, 그 주민들도 재개발에 반대하는 주민들의 의사도 무시할 수만은 없는 것이죠. 네, 그런 부분들도 또 인용할 것들은 인용하고 했어야 어, 맞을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힘겹게 어, 관리처분 인가가 난 거고요. 조합은 지난 사월 광주시 행정심판위원회를 통해 북구가 사업 승인을 해야 한다는 인용 결정을 받았으나 북구청은 재차 반려했다. 그러니까 지난 사월에 광주광역시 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어, 이렇게 인용을, 인용 결정을 받았었네요. 근데 북구청에서 재차 반려를 한 어, 상황이 되겠, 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조합 측과 북구가 핑퐁을 하는 사이 광주시 행정심판위원회는 결국 북구가 특별한 사유 없이 사업 승인을 거부할 경우 하루 삼백만 원의 배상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결정을 내렸다. 북구가 고심 끝에 사업 승인을 내주면서 조합 측은 향후 미래에셋 대우를 임대사업자로 해 보상 및 주민 이전 절차를 본격화한다. 미래에셋 대우가 임대사업자로 나서는 모양이에요. 음, 북구청 관계자는 보류했던 관리처분 인가를 배상금 지급 기일 전 마무리하려고 노력했다고 설명했다. 반면 한편 어, 누문동 도시환경정비는 광주 북구 금남로 오가 누문동 백칠십사 번지 일 원 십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사십구 층 높이 삼천여 가구 규모의 임대형 공동주택, 네, 임대형 공동주택, 임대형 공동주택을 짓는 사업이다. 음, 이천육 년 도시환경정비지구 지정과 함께 재개발 사업이 시작됐지만 엄청나죠? 무려 십사 년 전에 재개발 사업이 시작이 됐던 거예요. 네, 미분양 우려, 토지보상가 이견 등으로 표류하다가 이천십오 년 비수도권 최초로 뉴스테이 사업지구에 선정되면서 본격화됐다. 이 재개발 사업이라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말처럼 쉽지가 않고요. 어, 무려 십사 년에 걸쳐서 지금 관리처분 인가까지 온 거예요. 그죠? 이천육 년 도시환경정비지구 지정과 함께 재개발 사업이 시작됐지만, 아, 엄청나죠? 그리고 이천육 년에 재개발 사업이 시작이 되어서요. 보세요. 이천십팔 년에 사업 시행 계획인가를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나서도 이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서야 마침내 누문동 뉴스테이 정비사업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물론 이 이후로 또 일반 분양까지 가기까지 또 입주시까지 갈 때까지가 얼마나 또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대략 한 이십 년 가까이 걸린다고 하는 것이 어, 맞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삼천 세대나 되기 때문에 또, 어, 건설하는데도 굉장한 시간이 소요되겠죠. 삼 년여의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또 관리처분, 어, 계획 인가가 났다 할지라도 또 일반 분양까지 가는 시간이 최소 일 년 이상은 걸릴 것인데, 그렇죠. 그럼 앞으로도 한 사 년 정도가 더 있어야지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천육 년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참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내용 한번, 어, 어떤 모습이, 어, 될 것인지 한번 봐볼까요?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네. 방금 살펴봤던 광주 누문동 재개발구역 관리처분인가 사십구 층 뉴스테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겁니다. 어, 지역은 아까 살펴봤죠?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네. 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광주 제일고등학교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쪽이, 어, 양동시장 복개상가 쪽이겠죠? 잠깐만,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네. 그리고 이거 광주시장, 아, 양동시장 역이 되겠습니다. 양동시장 역이 되겠고요. 요 도로를 따라서, 그 다음에 이쪽은 광주천입니다. 이 복개상가가 이쪽이 맞네요. 네. 그리고 이제 제일고등학교가 있고 금남로 오가역이 있고요. 이쪽이 지금, 음, 올 중반에 이천이십 년 중반에 핫했던 금남로 중흥두산이브더 제니스 쪽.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어, 북동 쪽인 것 같습니다. 이쪽일까요? 이쪽일까요? 그리고 요 위쪽이 뒤쪽으로 쭉 가면 그랜드 센트럴 있죠? 네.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앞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음, 재개발 시너지가 굉장한 곳입니다. 어, 중흥 에스클래스 두산이브더 제니스가 이천사백구십사, 어, 이천사백구십 세대, 그렇죠? 이천사백구십 세대로 이십삼 년 삼월이었나요? 사월이었나요? 입주 예정이고요. 임동 이 구역이 육백오십사 세대, 그 다음에 양동 삼 재개발구역, 그 다음에 월산 삼 재개발구역 이십일 년 구월 입주 예정, 그죠? 네, 팔백팔십구 세대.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누문 재개발, 오늘 이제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난 것이고, 북동 재개발구역이 이쪽, 그 다음에 이쪽이 그랜드 센트럴, 어, 올 가을에 입주했죠. 그 다음에 계림 일 구역 천여 세대, 계림 삼 구역 천삼백여 세대 이렇게 들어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일대가요, 이렇게 전부 다 갈아엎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딱 표현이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도 굉장히, 어, 뜨거운 곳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입지에 누문 재개발 구역이 들어서는 것이다. 그 다음에 지하철 역세권의 편리한 교통 여건, 돌고개역, 양동시장역, 시장역, 금남로가역, 그 다음에 금남로 사가역, 이 가운데 누문 재개발 구역이 있는 거니까요. 학군 여건도 뭐 이외에도 많지만 대략적으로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구도심의 장점은 뭐 생활 인프라, 롯데백화점, 엔씨백화점, 양동시장, 광주자동차거리, 해피비병원, 성요한병원, 어, 가득하죠. 그죠? 좋은 인프라들이 많습니다. 구도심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광주천을 중심으로 한 여유로운 생활 여건, 그죠? 이렇게 광주천이 흐르고 있다. 네, 산책 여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은 곳에 위치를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누문 재개발 구역이 되겠네요. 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이 누문동 뉴스테이, 예, 굉장히, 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을 것 같아요. 네, 다른 기사도 가볍게만 한번 볼까요? 네, 그러네요. 이천육 년 정비 지정 후, 어, 십사 년 만에 보상 이주 절차 수순. 그렇죠? 네, 비수도권 최초 뉴스테이 아파트 오피스텔 삼천구십육 가구 규모. 네, 아무튼 뭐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광주 입장에서도요. 또 공급을 또 원활하게 한다는 취지에서 굉장히 좋은 일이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네, 어, 저도 이거는 몰랐어요. 오늘 기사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어, 누문동 도시환경 정비사업은 비수도권 최초로 뉴스테이 민간기업형 임대주택 방식으로 추진되는 곳이라고 하고, 어, 이 가구수 굉장히 중요하죠. 삼천여 세대가 넘는 가구수다. 네, 굉장합니다. 음, 오늘 이렇게 기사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이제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어, 정리를 잘 해보시고 또 투자하셨던 것들, 어, 본인 스스로 반성할 건 반성해보고 또 성과가 어땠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다가오는 이십일 년을, 어, 또 알차게 준비하는 일월 일일, 이일, 삼일 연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음, 또 뭐 주요한 내용들이 없으면 굳이 뭐 영상을 찍을 필요가 없어서요. 어, 과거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들 중에서 또 뭐 도움되는 영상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영상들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새해에도 신년에도 또 알찬 소식들, 또 도움될 만한 좋은 기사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